Enjoyable talks on the Korea's emerging technologies and economy. BizTech_Brunch. It begins now.
안녕하세요. 케이디아이 김동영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티 칼럼니스트 이호원입니다. 연구원님, 혹시 이천이십일 년 경기도 소방공무원이 선정한 십 대 뉴스 중에서 제일 첫 번째 뉴스가 뭔지 아세요?
어떤 거였죠?
이 지병으로 인해서 말을 못하는 신고자가 수화기를 두드리는 소리를 놓치지 않고 구급차를 출동시킨 소방관에 대한 이야기였다라고 합니다.
야, 이 소방관의 침착한 대응이 신고자의 생명을 살린 거네요. 이처럼 예기치 못한 재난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소방관의 기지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거기에 걸맞는 시스템 구축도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빠르고 효율적으로 재난 대응을 할 수 있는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이 사회와 환경이 변하면서 재난사고 유형도 정말 좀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재난에 대한 선제적인 대응이 좀 필요한 때가 아닌가 싶은데요.
아무래도 그렇죠. 그래서 행정안전부 국립재난안전연구원에서는 가까운 미래에 위험성이 높은 재난 탑 파이브를 선정했습니다.
어떤 것이 탑 파이브에 선정되었나요?
네, 이 분야별로 보도량 순위, 피해 규모 순위, 그리고 전문가들의 전망 순위를 종합해서 선정을 했는데요. 자연재난 중에는 풍수해와 폭염, 사회재난 중에서는 감염병과 미세먼지, 그리고 안전사고 중에서는 산업재해, 이렇게 다섯 개가 탑 파이브에 꼽혔습니다.
역시 자연재난, 사회재난, 그리고 안전사고 주로 동시에 다양한 형태로 지금 생겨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대지진이라는 자연재난이 발생하면 사회 경제적 피해는 물론 이제 개개인 안전 문제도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일본에서는 최근 이 재난 대응을 위한 어떤 새로운 개념의 세탁소를 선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세탁소요?
예, 바로 재난 대응용 엘피지 세탁소입니다. 이 일본에선 이 대지진 참사 이후로 엘피지가 이 재난 대응 에너지로 좀 많이 떠올랐다라고 해요. 사일치를 쓸 수 있는 엘피지 탱크와 휴대용 엘피지 발전기, 그리고 가스레인지, 가스 밥솥 설비를 갖춘 이런 세탁소를 보급할 예정이다라고 합니다.
임시 피난소로서도 또 재난 대응의 역할을 하고 생활에 필요한 에너지를 저장하고 공급할 수 있는 공간인 거네요.
그렇죠.
자, 이 국내에서는 그럼 재난 대응을 위한 어떤 시스템들이 개발되고 있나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전 그 중에서도 이 감염병 대응을 위한 개발 사례를 좀 소개를 하고 싶습니다. 이 광주 광역시에서 한 회사와 협력해서 만든 이 감염병 대응톡이란 것이 있는데요. 전국에서 모범 사례로 지금 뽑히기도 했었습니다. 이걸 보면 이 코로나십구와 같은 좀 대규모 감염병이 유행했을 경우에 환자 격리, 이송, 치료 같은 후속 조치랑 이 확산 방지를 위한 실험실 진단 검사 또 이런 것들을 의료기관과 실시간으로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감염병 검사 전용 네트워크다라고 합니다.
담당자가 감염병 검사 상황을 실시간으로 공유받을 수 있으면 이 지역사회의 감염병 확산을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을 것 같네요.
맞습니다. 재난 발생 시에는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는 일이 정말로 중요한데요. 이에 이 한국전자통신연구원에서는 재난이 발생하면 방송, 문자, 에스엔에스 등으로 여러 매체를 이용해서 재난정보를 한꺼번에 전송하는 플랫폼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Different types of disasters, including big forest fires, floods, fine dust, and infectious diseases like coronavirus, have emerged as a serious issue. And a platform which can deliver information on disasters rapidly to different channels has been developed.
사실 재난 시에는 정보를 얼마만큼 빨리 주고받느냐가 그만큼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재난정보 전달 플랫폼은 감염병, 산업재해, 산불과 같은 재난이 발생하고 대응하는 과정에 대한 정보들을 국민들과 재난관리자들에게 원클릭으로 동시에 재난정보를 전달함으로 인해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신속 정확하게 재난정보 전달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또한 소방관과 같은 현장 대응과 상황실을 양방향으로 연결하고 재난정보를 공유함으로 인해 신속한 대응을 통하여 재난 피해를 저감할 수 있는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In case of emergency, the manager can understand the situation and enter information on the disaster to the platform. The current information delivery system is managed separately for different local governments and channels, so it has decreased efficiency. However, the platform can send information more rapidly and accurately to different channels at once.
재난이야말로 정말 빠르게 넓은 범위의 정보가 전달이 돼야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가 있을 텐데 참 어렵고도 반드시 필요한 그러한 시스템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The disastrous situation is announced in real time at the same time through broadcasting and social media.
이번에 저희들이 개발한 연구 결과물은 각종 재난정보 전달 매체를 연결하는 입구까지 현재 표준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이후 각종 매체의 단말까지 연결되는 표준기술 개발이 필요하며 첨단 아이씨티 기술들이 새로 도래함에 따라 새로운 신규 매체들과 연결할 수 있는 관련된 표준기술도 개발이 필요합니다. 저희들은 이번 연구 결과물을 정부 부처와 협의를 통하여 빠른 시일 내에 현장에 적용할 수 있는 생태계를 구축을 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국민들이 재난으로부터 스스로 보호할 수 있는 관련된 환경을 구성하여 지속 가능한 사회생활을 제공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고자 합니다.
The platform is expected to enhance the safety of the public by protecting them from the growing number of disasters and accidents.
보면 이 재난대응 플랫폼 개발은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요. 이 정부의 알앤디 사업에 대한 지원은 또 다른 것이 있을까요?
그렇죠. 행정안전부에서는 재난안전 연구개발 사업에 지난해 팔백팔십억 원을 투입했던 것에 비해서 올해 천억 원 이상으로 증액한다고 밝혔는데요. 코로나십구와 같은 신종 재난이 국민의 일상생활을 크게 제약하고 재난 발생의 빈도와 피해액이 점차 커지면서 대응기술 개발의 필요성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이런 재난대응을 위한 사업에 보다 적극적인 투자와 연구를 통해서 보다 안전한 세상에서 살 수 있게 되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변함없이 다음 주에도 새로운 기술과
경제 트렌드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